안녕하세요. 306 나르샤 TV 8월 21일 토요일 방송입니다. 매주 하는 것처럼 지난 한 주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보던 종목들 중에 좀 상승이 있었던 부분들 다시 좀 복귀하고, 또 우리가 좋아할 만한 위치에서의 종목들 움직임 다시 한번 체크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매일 방송을 잘 청취하셨었던 분들이시라면 이번 시간은 패스하셔도 좋은 시간입니다. 주말에 또 소중한 시간 아끼셔야죠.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이 좀 대체 공휴일로 휴장이었고, 또 시장이 워낙 안 좋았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좀 많지는 않은데 그 중에서도 좀 특이 종목들 간단간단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스24고요. 예스24는 우선 카카오뱅크 관련해서 좀 가장 이슈가 있었고, 8월 6일 날 요날 이제 카카오뱅크가 상장을 해서 잘 갈 거거든요, 카카오뱅크가. 근데 요 두 개 음봉으로 밀려버렸어요. 그래서 거래 없이 이렇게 좀 60일선 깨고 내려오는 음봉에, 와, 이건 아무리 재료 소멸이라고 해도 조금 많이 아쉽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여기 다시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요 두 개 양봉으로 올라온 날 있죠. 요 날 보면은 기관들이 이렇게 좀 샀습니다. 그죠? 요 두 개 날짜에 60일선 위에서 기관들이 사고 다음날 종가를 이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게 화요일 날이었었고요. 화요일 날 이렇게 종가를 이쁘게 만들어 놔서 되게 이제 그날 고민을 많이 했었던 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날도 좀 자리를 잘 체크하는 상황이었고, 분봉 보시면, 자, 이렇게 분봉이 아니고 3분봉 봐야죠. 자, 여기 그 날짜에 3분봉이고요. 자, 여기서 갑자기 네이버 인수 뉴스가 나오면서 어마무시하게 떴습니다. 자, 여기가 아마 퍼센트로 보면은 여기서 이제 시작점에서 이렇게 대충 그려도 한 30%? 요 정도. 지금 아래에서 뉴스 바로 터지면서부터 순간에 짧은 <laughs> 시간 안에 이런 30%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 2만원대에서 더 가지를 못하더니 여기서 지금 사실 묵은, 그놈의 묵은이 뉴스가 정말 혹시나 했는데 나와버리더라고요. 묵은 뉴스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그런 사실 없다 공시가 또 바로 나왔어요. 이 시간이 정말 되게 무슨 짜여놓지 않으면 <laughs> 쉽지 않았었던 그런 움직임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2만원이었었던 게 이제 종가가 여기서 그날 13,000, 15,000원대였을 겁니다. 아마 그 정도에서 끝나고 지금은 13,000원까지. 근데 이게 지금 되게 안타까운 게 개인들이 여기네 뉴스에 되게 많이 들어갔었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지금 그날 훅 신경도 쓰지 못하는 상황이 훅 내려오고 지금 이렇게 지금 2만원대 정말 물려서 13,000원까지 지금 수목금 3일 동안 이런 상황들도 생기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날 제가 여기서 다행히 운 좋게 24% 인증 이렇게 간단히 장중에 이렇게 방송에서 보여드리긴 했는데 그냥 뭐 이게 상한가 갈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때 뉴스에 들어갔었던 거고요. 그 이유가 하나는 그거죠. 전에 있었던 카페24 이거를 <laughs> 봤었기 때문에 그 뉴스의 여파가 대단할 것이다 라는 생각은 들어서 이제 저도 순간 훅 들어갔었던 부분이고, 근데 좀 그거에 순간 그런 뭐 시장 분위기도 있었고 더 2만원대에서 가지 않는 부분 때문에 저는 이제 나왔었는데 이제 그 이후에 바로 밀렸었던 부분이고요. 운이 좋은 거죠. 운이 뭐 제 실력이나 이런 거랑 상관이 없이 그냥 그 뉴스를 접할 수 있었고 제 욕심 뭐 더 안 부렸었던 이제 그 덕분에 잘 나올 수 있었던 부분. 아까 말씀드린 이런 카페24도 몇 번 말씀드렸었던 요 720선 오는 가격에서 거래 나오면서도 윗꼬리 터치지 못하고 있다가 여기 우리 33,000원 부근대 봤었던 종목, 그리고 요 720선을 돌파한 이후에 요 35,000원부터 56,000원까지 바로 세게 쏘는 이런 상황이고요. 지금 내려와서 다시 21선 부근에 있는데 이 녀석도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죠. 근데 좀 위에서 좀 던진 물량도 많아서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런 설거지 이런 또 반등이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또 최근에 봤었던 메지온입니다. 자, 메지온은 여기 아래에서부터 720선 타고 올라오면서 지금 최근 시장 분위기에서 정반대로 움직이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메지온 같은 경우에는 그 유데나필이죠. 그래서 간질환 그 간섬유화 개선 효과가 있다라는 이런 부분 때문에 미국 특허 출원을 한 상태이고, 뭐 이제 미국 FDA 승인 기대하면서 그 기대감에 지금 뭐 시장이랑 정말 반대로 움직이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아래에서부터 캐치했었던 종목은 아니고 여기 306 올라온 다음에 체크를 해서 여기 딱 306 자리에서 마감을 했고, 그 다음날 시가가 위에서 시작을 했고 장중에 밀리긴 했지만 마감이 306 자리에서 여기 16만 5천원 부근에서 이런 긍정적인 흐름 계속 체크했었다가 다음날도 이런 앞에 고점 있는 부분 17만원 올라서서 상승을 했고요. 또 여기 17만, 여기 앞에 있는 17만 8천원 요 부분도 금요일날 이런 앞선 거래들 이렇게 보면서 흐름 잘 좋게 잘 올라갔죠. 그래서 금요일날도 5% 마감을 하고 18만원에 이렇게 마감을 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 조금 작게 보면은 그래서 여기 지금 앞에 19만 5천원, 여기 뭐 20만원 부근까지 아직은 조금 더 공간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쉬었다 가더라도 또 장 분위기가 좋아지면 또 이런 녀석들이 오히려 또 좀 이익 실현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도 있고 하긴 한데, 우선은 좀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조금 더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인스코비도 우리가 봤었던 종목이고요. 자, 여기 요 720선 자리에서 지지되고, 자, 여기 양봉으로 21선 올라온 흐름에서 자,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겠다라고도 생각이 드는 여기 21선 자리에서 반등을 하면서 강하게 올라왔었던 종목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금요일날 올라오고 나서 그 다음날도 또 시가 플러스 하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었던, 그리고 지금 이번 시장 분위기 비해서 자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녀석도 이런 지금 4,000원 가격대 지지 보면서 추가 상승 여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 대정화금입니다. 대정화금 보기 전에 우선 SK케미칼 먼저 볼까요? SK케미칼도 여기 아래에서 뭐 바이오사이언스 관련해서 지금 SK케미칼하고 대정화금하고, 대정화금이 지금 SK케미칼 대정인가요? 지금 그러면서 이제 같이 묶여서 올라가는 부분이고, SK케미칼이 자, 여기 아래에서 어떤 거래가 훅 올라오면서 306 툭 쳤고요. 이렇게 그 부근에서 이틀 조정을 보인 이후에 다음에 거래가 들어오면서 쭉 올라섰습니다. 요날 한 23% 장중에 올라섰고요. 306 자리를 잘 마감을 했죠. 그 위에서 몸통으로 마감을 한 이후에 다음날 갭으로 뜨면서 또 요날도 20% 장중에 상승을 하면서 거의 요 306 부근 14만원 부근에서 여기 18만원, 19만원 가까이 이렇게 좀 단기간에 상승을 했었고, 지금 이번 주 후반에 거래가 많이 늘질 않으면서 거래가 적은 상태에서 이렇게 조금 살짝 조정을 준 이런 흐름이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선주 말고 그 케미칼인데, 제가 우선 우선주 보여드린 게 우선주가 흐름이 좀 더 세게 보여진다라고 의견을 말씀드렸죠. 여기 306 자리에서의 움직임, 자, 여기 양봉으로 보여지긴 했지만 얘네들을 시가와 또 종가 부분이 306 아래에서 이렇게 좀 위치하는 이런 흐름 때문에 이런 또 여기 앞선 이런 30만 4천원 부근에서의 움직임하고, 그래서 이렇게 좀 세게 못 올라오는 흐름 때문에 SK케미칼 우선주에 조금 더 강조하면서 말씀을 드렸었던 기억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정화금도 아래에서 여기서 우리 봤었던 종목입니다. 그죠? <laughs> 여기서 요 앞선 요런 윗꼬리 거래에 있는데 306 잘 지지됩니다 하면서 다시 반등을 기대했었던 종목인데 이걸 깨고 내려오면서 지금 거의 한 달 가까이 시간을 걸렸는데 여기서 바로 치고 올라왔고요. 그리고 요 날도 보자라고 그랬죠. 요 날짜 이렇게 306 거래가 뚫고 나서 이런 앞선 거래에서 이틀 쉬는 날 다음날 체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종목인데 그날 이렇게 좀 강하게 슈팅이 나왔었고, 그리고 또 그 다음날도 또 윗꼬리가 있긴 했지만 거의 뭐 39,000원까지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런 또 30,000원대 초반에서도 이런 또 한 30% 가까이 이렇게 좀 잡을 수 있는 기회도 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 볼 텐데요. 에이치엘비는 여기서 좀 이런 윗꼬리 306 터치하는 이런 흐름까지 거래가 한번 나온 이후에 밀리지 않고 계속 잘 있고, 여기 지금 37,000원 부근을 잘 이제 크게 밀리지 않는 상황에서 계속 툭툭 치면서 있었던 상황이고요. 자, 여기 306 지금 이 지난주에 수요일날 306 올라오는 거래가 한 번에 생겼고, 자, 요날 장중에 거의 20% 이렇게 좀 올라왔다가 306 돌파는 못하고 우선 끝났습니다. 근데 여기 자리에서 좀 다음 주에 상승 여부 봐야 되겠죠. 근데 제가 에이치엘비보다 생명과학을 <laughs> 먼저 말씀드렸어요. 왜냐면은 에이치엘비는 여기 306까지 좀 거리 이격도 있고요. 720선도 있고, 여기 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에이치엘비가 먼저 뛰었고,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물론 여기서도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거의 우리가 10,000원 초반대 봤었던 게 12,000원까지도 오기는 했어요. 그런데 이제 좀 단기간에 빠른 상승, 그런 좀 상승폭으로는 에이치엘비가 조금 더 빨랐다라는 거고요. 지금 요 자리에서 음봉 밀리더니 다시 306 아래에 와 있는 요런 흐름입니다. 참고로 에이치엘비 제약은 뭐 지금 금요일도 그렇고 좀 어마무시하게 잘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에이치엘비 관련주들 조금 한번 같이 좀 체크를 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SK디스커버리 우선주입니다. 얘도 마찬가지 우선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306 툭 치는 없던 거래가 생겨서 왔어요. 그리고 거래 없이 이틀 음봉으로 눌러놓은 다음에 이게 이제 지난주 양봉으로 끝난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틀 눌러놓고 이런 자리에서 61선 자리에서 이제 이번 주 관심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고요. 자, 여기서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날 거의 한 12% 가까이 306 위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윗꼬리 남기고 다음날 또 갭으로 상승을 해서 장중에 여기서도 거의 한 18, 19% 요 정도 상승을 했다가 물론 다시 306 아래로 밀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도 갭으로 또 여기 306 위에서 시작을 하면 참 좋았을 텐데 우선 그 아래에서 시작을 하고 306 찍고 다시 밀리더니 금요일날도 좀 밀려서 다시 내려온 상황인데 우선 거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녀석들도 아래에서 조금 다시 올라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30분 봉도 지금 여기 41,000원 부근 이런 데 지켜주는지 거래는 한 번씩 이렇게 좀 생겼던 종목이라서 잘 체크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선주 말고 본주 한번 볼게요. 본주는 여기 306 마찬가지 거래가 생기고 여기 61선 지지는 되는데 힘이 그렇게 세질 못해요. 여기 지금 올라올 때 반등이 이런 앞선 요때 거래 나왔었던 때 위에 이렇게 막 306 위에 이렇게 도전하는 55,000원, 7,000원 이렇게 올라가 줘야 되는데 요 좀 저항을 못 넘고 있더니 요 녀석이 우선 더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흐름이 보여졌고요. 자, 이제 또 다시 좀 인바이오젠이고요. 인바이오젠은 자, 여기 306 아래에서부터 우리 돌파 관심 종목 봤다가 여기서 거래 없이 이틀 누르고 다시 반등 주고 반짝 상승 멋지게 보여주고 나서요. 다시 내려온 다음에 여기 306 아래 콕 찍고 다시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고 말씀드리지만 여기 306 자리를 지지하면 더 좋았겠지만 깨지는데도 계속 <laughs> 관심주로 좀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계속 놓지 말고 체크를 하자라고 했었고, 거래 나오고 이틀 거래 없이 이틀 쉬고 또 양봉 올라오고 요 날짜에 이제 저녁에 실적이 그리 좋지 않다라는 게 나왔고 다음날 마이너스로 이렇게 좀 밀렸는데 도지에다가 여기서 크게 밀리질 않더라고요. 시장이 안 좋은데 그런 뉴스에 많이 밀려야 되는 게 맞는데 그래서 아래 꼬리를 달고 끝난 흐름에서 다음날 또 잘 올라왔어요. 이날 뭐 4,800원, 900원 계속 제가 이제 장중에 이제 지켜보는 때였고, 그러고 나서 다음날 또 뉴스가 이제 저녁에 이제 시간 외에서 잘 올라가면서 갭으로 떴죠. 그러고 나면서 이제 또 여기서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그죠? 이게 4,800, 900원대 만약에 봤다고 하더라도 가격이 5,500원이 이렇게까지 지어주는데 거기서 뭐 6,000원, 7,000원 가겠다라는 그런 욕심 쉽지는 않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앞선 거래, 앞전 고점 이런 부분에서 매도된 게 또 이제 많이 밀렸어요. 마이너스 10% 이런 정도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양지사고요.
지수 밀릴 때 품절주 봅니다. 제가 신라섬유로 지금 목요일날 갈 때 간단히 이제 잠깐 단타로 들어가기는 했었는데, 신라섬유가 뭐 이렇게 많이 밀리거나 하는데 불구하고 양지사는 종가로 10% 목요일날 잘 끝난 흐름이고요. 그러고 나서 금요일날도 좀 아래에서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더니 장중에 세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장중에 거의 한 14%까지 얘도 올라가는 게 이제 15,200원에 요 앞선 있는 이런 고점, 4월 5월 요때의 고점 부근까지만 딱 갔습니다. 그렇죠. 거래가 들어오면서 그런 부분에서 딱 맞고 다시 좀 내려와서 보합으로 끝난 이런 흐름이 보여졌고요. 그 다음에 뭐 에이엔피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뭐 목요일 금요일은 좀 많이 밀렸습니다. 많이 밀린 상황인데 요 앞선 요런 지금 주 초반에 요 흐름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런 720선 저항 자리를 툭 치고 계속 좀 밀리지 않고, 이것도 마찬가지 지난주에도 시장 8월 들어서 계속 어려운 상황에서의 움직임이었어요. 지수도 쉽지 않은데 계속 이런 고점 툭 터치하고 밀리지 않고 있는 21선 부근에서 있다가 자, 요런 날, 자, 306 720선, 720선 자리를 돌파하고 마감이 됐죠. 밀리지 않고 몸통으로 잘 마감이 되고 다음날 이렇게 고전한 자리 또 아래꼬리로 지켜주더니 잘 또 고가로 마감을 했고, 그리고 8월 17일 날 화요일 날 이날도 거의 한 10% 가까이, 그래서 이런 종목도 이런 돌파하고 나서 한 2,400원, 500, 뭐 요때에 2,400원, 500원 요때에 잘 또 타이밍이 잦았어도 여기 또 2,900원까지 또 이번 주에 기회를 줄 수 있었던 이런 종목이고요. 뭐 손절은 뭐 이렇게 항상 아까 중요하게 봤었던 이런 이평선, 뭐 가격이어도 좋고요. 뭐 자기가 산 가격에서 뭐 매도가 되면 뭐 자기 기준으로 따라서 몇 프로 뭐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어느 이평선 깨면 손절하겠다라고 한다라면 그렇게 이렇게 매수 타이밍을 봤었던 자리에서 크게 손해를 보지 않고 좀 나올 수 있었던 이런 타이밍이 아니었나. 자, 그 다음은 대원제약이고요. 대원제약은 자, 여기 306 자리에서 강하게 뉴스로 올라왔고, 다음날 여기 제가 여기 아래꼬리 돌파한 종목을 그날 또 이제 캐치를 못했다라면 다음날 이런 지지 자리에서 기다려보고 손절 짧게 보는 것도 말씀드렸는데, 오늘 제 아래꼬리에서 다행히 잡혔었던 부분도 말씀드렸고, 다음날 다행히 상승 나왔었고요. 그리고 다시 또 내려왔습니다. 거래 없이 이렇게 내려와서 306짜리 다음날도 여기 좀 깨지 않고 종가로 지켜주더니 그 다음날 세게 올라왔었죠. 그리고 하루 쉬고 지금 목요일 날도 이런 옆에 매미봉 붙여 놓더니 다음날 이날 이제 끝나고 나서 시간 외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더니 장중에 거의 한 18%까지 올라갔다가 쭉 밀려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뭐 페노피브레이트 뭐 이렇게 관련해서 지금 대원제약이 올라와 있고요. 그날 이제 대원파마가 이제 좀 같은 날 올라오긴 했었는데 얘는 올라왔다가 힘이 없었죠. 그나마 대원제약이 힘이 좋았는데 중요한 건 진양제약입니다. 진양제약도 같이 지금 페노피브레이트로 같이 지금 연결이 되어 있어요. 관련주로는 되어 있는데 움직임이 그닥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금요일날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세게 막판에 올라왔습니다. 세게. 물론 좀 윗꼬리 남기고 내려왔는데 요 정말 올라올 때 <laughs> 정말 무섭게 올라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거 관련해서인지 그 다음에 이때 지금 실적이 좋은 종목으로 나왔습니다. 진양제약이. 그리고 뭐 최재형 관련주라고 해서 있길래 좀 그런 것 때문에 올라왔나 싶었는데 그것도 아니지 않나라고 <laughs> 생각이 들고요. 지금은 우선은 또 지금 거래가 들어왔고 외국인들도 계속 좀 놓지 않은 이런 상황에서 이 녀석도 움직임 어떤 걸로 조금 더 튈지, 저런 윗꼬리 또 잡으러 가는 모습이 나올지도 봐야 되는 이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원은 여기 이런 앞선 고점 자리에서 21선 크게 이탈하지 않고 지금 다시 지금 이번 주에 반등을 주면서 계속 윗꼬리 남기고 장중에 많이 올라갔어요. 8%, 뭐 9% 막 이렇게 장중에도 올라갔다가 지금 윗꼬리 남기고 끝난 상황이고요. 뭐 지금 성김 대표 방한 중이고, 그래서 이런 거 관련해서 또 이제 기대감, 이런 부분도 있지 않나. 근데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근데 이제 북한의 미사일 얘기가 나오는데도 이렇게 그런 날 이렇게 푹 정말 막 2,000원 막 이렇게 아래로 <laughs> 깨지지 않고 그런 날도 힘 있는 거 보면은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나노엔텍은 지금은 뭐 금요일날 많이 밀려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런 녀석은 아래에서 이 녀석도 거래가 나오면서 306 툭 치고 밀리지 않고 있는 흐름에서 여기 양봉 나온 날 다음날 좀 봐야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 306 자리에서 이날 강하게 올라왔죠. 이것도 이제 한 8,000원, 한 8,700원, 800원대 아마 이제 보면서 지난주에 이제 이번 주 관심 의견 드렸었던 종목인데 지금 306 자리에서 강하게 이날 또 13% 올라오면서 10,000원을 돌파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시가 갭으로 플러스 시작하더니 반짝 10,000원 위에 올라갔다가 자, 종가가 306 자리 아래를 깼죠. 이런 흐름은 좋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다음날 시가가 마이너스 이렇게 시작을 하고, 그러면 여기 최소한 이런 시작 부근에서 좀 만약에 위에서 잡혔다라면 좀 물량을 덜거나 손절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됐어요. 그런데 이제 그러고 나서 또 이렇게 크게 밀리면서 8,200원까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본인이 생각하는 아까 얘기했던 매수가에서의 몇 프로 밀리면 아니면은 어느 이평선 깨면은 손절, 이런 부분은 좀 매수할 때부터 지키는 부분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마이크로 디지털도 뭐 이거는 크게 상승은 아닌데 금요일날 흐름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런 앞선 거래가 있은 이후에 이런 저항 이평선에서 크게 밀리지 않고 시장 흐름에 대비해서 단서가 붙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밀리지 않고 있다가 우선은 뭐 이런 저항 자리를 장악하면서 이런 거래로도 뚫지 못했던 저항 자리를 장악하면서 6.7% 거래도 늘었고 뭐 기관도 좀 관심이 좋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또 다음 주에 플러스로 시작하면서 조금 더 상승 여력을 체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영화테크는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도 이제 간단히 체크하면 이롯대 고점 부근을 15,000원 위에서 끝났으면 수요일날 저는 이날 종가를 들어갔다. 근데 못 올라가서 다음날 봐야지 했는데 그 다음날 놓친 게 상한가에 가더라 라는 목요일 방송이 있었고요. 그래서 금요일날 요 가격 18,500원 요거를 지지되는지 계속 봤었는데 막판에 올라갔죠. 분봉 보면은 막판에 이렇게 살짝 정말 장중에 계속 올라가곤 싶었어요. 근데 시장이 계속 오르면서 시장 지수는 계속 내려오는 상황이었죠. 그런데도 잘 붙여놓더니 우선은 시간 외에서 19,000원에 끝났습니다. 뭐 시간 외에서 막 9분까지는 뭐 2만 얼마 그 상한가까지 막 보여줬다가 19,000원에 체결, 19,000원에 체결, 조금만 갖고 있어요. 자, 그리고 뭐 삼기도 뭐 이번 주에 이런 앞선 고점 가격대 이렇게 좀 돌파한 딱 그 가격대의 기준으로 종가가 시가가 형성이 되죠. 그렇게 지금 움직임이 보여지면서 지금 거래 기관이 최근에 꽤 많이 샀었거든요. 지금 뭐 시장 분위기하고 다르게 좀 세게 잘 움직여주는 종목. 그다음에 뭐 서린바이오도 마찬가지. 그다음에 지금 뭐 모더나 국내 생산 관련해서 금요일날도 강하게 올라왔고요. 그다음에 이제 F&F홀딩스가 장중에 봤어요. 이거를 조금 올라올 때 봤는데 제가 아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볼 때랑 비슷한 <laughs> 위치에서의 움직임이죠. 아, 얘가 그렇게까지 한 번에 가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갔어요. 아, 이거는 정말 이게 지금 뭐 1조 규모의 F&F 뭐 이제 주식을 확보한다, 이제 지주사 전환이 마무리된다, 뭐 이런 이슈와 함께 상한가로 올라가면서 또 이게 306 자리, 또 481선 같이 있는 자리를 상한가로 마감을 하면서 정말 무섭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이렇게 올라갈 때 이거 무슨 움직임인지 하고 체크는 했었는데, 와, 좀 맞고 윗골이 좀 생기거나 이제 좀 다음 주 관심주로 가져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이에 상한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도 있었고요. 하여튼 이번 주에 장 어려운데도 뭐 흐름 있는 녀석들은 물론 또 강한 녀석들은 강하게 나왔고, 근데 대부분이 정말 어렵게 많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종목도 그럴 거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또 주말에 잘 정비를 하고 잘 찾아서 다음 주에 좀 빨리 복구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방송 도움 되시면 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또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